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댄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WordPress 웹사이트를 완전히 무료로 만드는 방법을 단계별로 보여드릴 거예요. 네, 여기에는 호스팅도 포함되어 있어서 여러분은 WordPress 웹사이트를 전혀 비용 없이 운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무료 호스팅 제공업체, 무료 페이지 빌더, 그리고 오직 무료 플러그인만을 사용해서 이 웹사이트를 만들고 운영할 거예요. 또한 거의 모든 유형의 웹사이트에 사용할 수 있는 수백 개의 전문가 수준 웹사이트 템플릿을 무료로 이용하는 방법도 보여드릴 거예요. 이 모든 템플릿은 제가 소개할 무료 drag and drop 페이지 빌더로 완전히 customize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걱정하지 마세요. 웹사이트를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어도 저희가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릴 거예요. 코딩은 전혀 필요 없고 어떤 부분도 건너뛰지 않을 겁니다. 따라만 하시면 이 영상이 끝날 때쯤에는 WordPress 웹사이트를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WordPress를 설치하고 사이트를 만들기 전에 무료 호스팅에 대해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점들이 있으니 본인에게 맞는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모든 무료 호스팅이 똑같은 것은 아닙니다. 어떤 호스트는 더 빠르고, 어떤 곳은 제한이 적으며, 어떤 곳은 무료 웹사이트 주소까지 제공해서 거의 즉시 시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제가 여러 곳을 조사해 봤는데 이번 튜토리얼에서는 무료 웹사이트 주소를 제공하는 곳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계정을 만들기 전에 두 가지 인기 있는 옵션을 빠르게 비교해 보면서 왜 이 선택이 가장 합리적인지 설명드릴게요. 여기 왼쪽에는 Infinity Free가 있고 오른쪽에는 FreeHosting 닷 컴이 있습니다. 설정, 운영, 유지 관리가 얼마나 쉬운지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다섯 가지 핵심 항목을 기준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무료 서브도메인입니다. Infinity Free는 무료 서브도메인을 제공해서 도메인 이름을 구매하지 않아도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FreeHosting 닷 컴은 그렇지 않습니다. 직접 도메인을 준비해야 하므로 더 많은 설정 시간과 비용이 듭니다. 다음은 콘텐츠 관리입니다. Infinity Free를 사용하면 사이트 콘텐츠의 소유권은 본인에게 있지만 그들이 사이트에 게시된 콘텐츠를 재사용할 수 있는 폭넓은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FreeHosting 닷 컴도 소유권은 본인에게 있지만 호스팅된 콘텐츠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은 더 제한적입니다. 다음은 제가 계정 및 비활성이라고 부르는 부분입니다. Infinity Free는 최대 세 개의 무료 계정을 만들 수 있고 비활성 계정은 삭제할 수 있지만 비활성이 정확히 얼마 동안인지는 명시하지 않습니다. FreeHosting 닷 컴은 이 부분에서 좀 더 엄격한 편입니다. 사이트에 방문자가 없거나 도메인이 구십 일 동안 그들의 서버를 가리키지 않으면 별도의 통보 없이 계정을 삭제합니다. 어느 호스트에도 딱히 이상적인 조건은 아닙니다. 다음은 백업 및 복구입니다. 여기서도 두 제공업체 모두 무료 호스팅 계정에 대해 백업을 제공하지 않으므로 사이트 파일과 데이터베이스의 사본은 직접 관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몇 가지 테스트 노트를 추가했습니다. Infinity Free는 약간 더 빠르게 로드되고 설정 과정도 더 부드럽지만 제어판 곳곳에 광고가 표시됩니다.
Free Hosting. 검은 설정 과정이 다소 불편하게 느껴졌고 특히 크롬을 사용할 때 몇 가지 작은 버그가 있었습니다. 이 모든 점을 고려해 볼 때 이번 튜토리얼에서는 Infinity Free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시작이 더 빠르고 무료 서브 도메인도 정말 좋은 보너스입니다. 일반적으로 무료 호스팅은 어떤 호스트를 사용하든 아주 작은 프로젝트나 웹사이트의 개념 증명용으로 가장 적합합니다. 그리고 Infinity Free의 무료 서브도메인을 이용하면 회원 가입 후 바로 WordPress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에서는 Infinity Free에서 무료 호스팅 계정을 만드는 방법과 무료 서브도메인에 연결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과정이 끝나면 다음 단계에서 WordPress를 설치할 준비가 완료됩니다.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Infinity Free 웹사이트로 이동한 후 이 페이지에서 튜토리얼을 따라오시면 됩니다. 이제 지금 등록하기를 클릭한 다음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비밀번호를 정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서비스 약관을 읽었음을 동의하고 마지막으로 가입하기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이메일 주소를 인증하라는 메시지가 나오니 새 탭에서 이메일을 열겠습니다. Infinity Free에서 온 이메일을 찾아서 이메일 주소 인증을 클릭하겠습니다. 이제 이 탭들은 잠시 닫아두고 확인을 클릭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무료 호스팅 계정이 세 개 중 영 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정을 만들려면 계정 생성을 클릭하세요. 가입 과정 중에 광고가 표시될 수 있습니다. 이 광고는 닫고 아래로 스크롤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호스팅 요금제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유료이지만 우리는 무료 요금제로 시작하겠습니다. 기능면에서는 상당히 기본적이지만 지금 생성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도메인 이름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것은 무료이며 나중에 추가하거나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저는 다른 도메인 확장자인 FreeNF를 사용하는 것을 선호하고 서브 도메인은 고유한 이름만 선택하면 됩니다. 이 튜토리얼에서는 Metics Infinity Free WordPress 닷 프리엔에프를 사용하고 사용 가능 여부 확인을 클릭하겠습니다. 사용 가능한 것 같고 원한다면 계정 라벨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대로 두겠습니다. Infinity Free가 계정 사용자 이름을 자동으로 생성해 줄 것입니다. 계정 비밀번호도 자동으로 생성되지만 저는 이 부분을 변경해서 직접 입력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여기에서 이메일 동의창을 열고 동의합니다 라고 입력하세요. 그 다음 계정 생성을 클릭하면 Infinity Free가 호스팅 설정을 시작합니다. 제가 조사해 본 결과 이 과정은 꽤 빠르게 진행되며 여기에서 자동으로 생성된 계정 사용자 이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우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만 여기에서 도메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걸 복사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 복사한 다음 새 탭에 붙여넣고 검색하면 도메인이 준비되었다고 나옵니다. 이제 이 창을 닫고 다시 Infinity Free 계정으로 돌아가서 제어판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에서 동의합니다를 클릭하세요.
이제 계정도 만들었고 무료 호스팅도 준비되었으니 WordPress를 설치할 차례입니다. 이 과정은 유료 호스팅 제공업체를 사용할 때만큼 간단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비교적 따라하기 쉽습니다. 이 페이지에 들어오면 아래로 스크롤해주세요. 소프트웨어 섹션에서 Softaculous 앱 설치 프로그램을 엽니다. 이 페이지에 들어오면 상단 스크립트 섹션에서 WordPress를 볼 수 있을 겁니다. WordPress를 찾아서 설치를 클릭하세요. 여기 dropdown에서 도메인을 볼 수 있고 저는 빠른 설치를 클릭해서 아래쪽에 몇 가지 설정을 변경할 겁니다. 이제 아래로 스크롤해서 관리자 계정 섹션으로 이동하세요. 여기서 WordPress 사이트를 편집할 때 사용할 로그인 정보를 생성할 겁니다. 여기에서 새 사용자 이름을 입력하고 비밀번호는 숨긴 다음 변경하겠습니다. 이 관리자 이메일은 Infinity Free에 가입할 때 사용한 이메일과 같은 이 그대로 두겠습니다. 이제 아래로 스크롤해서 설치를 클릭하겠습니다. 제가 테스트해본 결과 이 과정은 매우 빠르게 완료됩니다. 여기 요약이 나와 있습니다. 이 링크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서 새 탭에서 열겠습니다. 위로 올라가 보면 도메인이 Infinity Free에서 처음 보여줬던 파킹 페이지에서 변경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WordPress 설치가 성공적으로 완료되었다는 좋은 신호입니다. 이 창을 닫고 도메인 아래에 관리 유알엘이 있습니다. 더블유피에이디에이디엔민만 빼고는 동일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전체 도메인을 복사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 복사한 다음 새 탭에 붙여넣겠습니다. 이 더블유피에이디민 페이지에서 방금 생성한 자격 증명을 사용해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관리자 사용자명이고 여기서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로그인하겠습니다. 좋아요. 이제 더블유피에이디민에 로그인했고 여기서 WordPress 사이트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현재 대시보드 탭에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더블유피에이디민에 들어온 다음 해야 할 다음 단계는 웹사이트의 테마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테마는 사이트의 색상, 글꼴, 레이아웃을 제어하며 우리는 Astra라는 인기 있는 무료 테마를 설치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여기서 외모로 내려가서 테마를 클릭하세요. 여기에 오면 테마 추가를 클릭하세요. 이미 보일 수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다면 여기서 Astra를 검색하세요. 그런 다음 설치를 선택하겠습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활성화를 클릭하세요. 이제 테마가 설치되었으니 Starter Templates 플러그인을 추가하겠습니다. 플러그인은 웹사이트용 앱처럼 작동합니다. 휴대폰의 앱처럼 새로운 기능을 추가해줍니다. Starter Templates는 전문가가 디자인한 수백 개의 웹사이트 템플릿을 쉽게 customize 할 수 있도록 제공하며 이 또한 무료입니다. 설치하려면 왼쪽에서 플러그인으로 이동한 다음 여기에서 플러그인 추가를 클릭하세요. 오른쪽 끝에서 플러그인 검색을 클릭하고 Starter Templates를 입력하세요. 아래로 스크롤하면 원하는 플러그인이 보입니다. 지금 설치를 클릭하겠습니다.
테마와 마찬가지로 설치가 완료되면 활성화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설치된 플러그인 목록으로 이동하게 되고 Starter Templates 아래에서 시작하기를 클릭하세요. 이 화면에서 우리는 Classic Starter Templates로 웹사이트를 만들고자 하니 템플릿으로 만들기를 클릭하고 여기서는 Elementor를 페이지 builder로 사용할 것입니다. Elementor는 WordPress용 drag and drop 페이지 builder로 코드를 작성하지 않고도 사이트를 시각적으로 편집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만약 어떤 이유로 여기에서 Elementor가 페이지 builder로 표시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활성화할 수 있는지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만약 보이지 않는다면 여기서 뒤로 가기를 클릭한 다음 대시보드로 나가기를 클릭하세요. 왼쪽에 설정으로 이동한 후 아래로 스크롤하세요. 이 항목이 체크되어 있다면 저처럼 체크를 해제해 주세요. 그런 다음 변경사항 저장을 클릭하세요. 다시 플러그인으로 이동한 후 Starter Templates 아래에서 다시 시작하기를 클릭하세요. 다시 한번 템플릿으로 만들기를 클릭하면 이전에 없었던 Elementor가 이제 보일 것입니다. 그것을 클릭해서 다음 페이지로 이동하세요. 이제 사이트에 사용할 템플릿을 선택해 봅시다. 템플릿은 미리 만들어진 디자인을 제공해서 사이트가 처음부터 전문적으로 보이게 해줍니다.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템플릿을 둘러볼 수 있고 아래로 스크롤하면 일부 템플릿에 프리미엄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머지 템플릿은 모두 무료이며 Earth는 다양한 사이트에 잘 어울려서 제가 자주 사용하는 템플릿입니다. 마음에 드는 템플릿을 찾으면 선택하세요. 만약 확신이 없거나 변경하고 싶다면 여기에서 뒤로 가기를 클릭해서 언제든지 새 템플릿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Planet Earth로 진행하겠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로고를 업로드하거나 글꼴 조합이나 색상 팔레트를 변경할 수 있지만 저는 기본 옵션 그대로 진행하고 계속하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이 화면에서는 아래로 내려가서 이 단계 건너뛰기를 클릭할 수 있으며 원하지 않으면 여기에서 정보를 공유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해했음을 클릭한 다음 제출하고 내 웹사이트 만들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웹사이트가 만들어지는 동안 진행 상황을 볼 수 있고 보통 몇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이제 완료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사십팔 초밖에 걸리지 않았네요. 이제 웹사이트 보기를 클릭하세요. 새 탭에서 도메인이 열리고 방금 선택하고 설치한 템플릿이 보일 것입니다. 맨 위로 스크롤해보면 템플릿이 설치된 상태에서 이제 Elementor의 간단한 drag and drop 인터페이스를 사용해 사이트를 customize 할 수 있습니다. Elementor 사용법을 자세히 다룬 최근 튜토리얼을 링크해 드릴 테지만 여기서는 기본적인 부분만 보여드릴 테니 어떤 것들이 가능한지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계속하기 전에 이 탭과 Infinity Free Control Panel 그리고 이 탭도 닫겠습니다. 그런 다음 상단바에서 Elementor로 편집을 클릭하세요. 약간 느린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바로 무료 호스팅의 단점 중 하나입니다. 좋아요. 여기서는 페이지가 아예 로드되지 않았네요. 적어도 크롬 게스트 프로필에서는요. Elementor가 몇 가지 문제 해결 팁을 제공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우회하는 한 가지 방법은 secret 창을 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secret 브라우저에 제 유알엘을 입력해 두었고 검색창 끝에 더블유피에이디민을 입력한 다음 엔터를 누르겠습니다. 여기서 이전에 했던 것처럼 로그인 정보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더블유피에이디민 패널로 돌아오게 되고 여기서 Elementor로 사이트를 편집하고 싶다면 페이지로 이동한 다음 각 개별 페이지 위에 마우스를 올리면 여기서 Elementor로 편집을 클릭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secret 브라우저를 사용할 때는 마침내 이 페이지가 정상적으로 로드됩니다. 이것이 바로 무료 호스팅을 사용할 때 겪을 수 있는 특이한 점 중 하나입니다. 이런 문제들은 제가 다른 유료 호스팅에서는 거의 경험하지 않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제 여기까지 오면 페이지가 편집 가능한 형태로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젠타색으로 윤곽이 그려져 있고 이 섹션들은 컨테이너입니다. 여기 가장자리를 보면 알 수 있고 텍스트, 버튼, 이미지 등 웹사이트를 구성하는 모든 요소들이 이 컨테이너 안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새 컨테이너를 추가하려면 여기 위에 마우스를 올리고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리고 새 컨테이너가 생기면 왼쪽 패널에서 위젯을 드래그해서 요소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텍스트 heading을 가져오면 새 컨테이너가 비어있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구조창에서 새 컨테이너 안에 새 heading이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지만 지금은 이 창을 닫겠습니다. 컨테이너 위에 다시 마우스를 올리면 이 드래그 핸들을 이용해 위치를 옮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아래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컨테이너와 그 안의 모든 요소를 삭제하려면 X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템플릿에 포함된 모든 요소도 편집할 수 있습니다. 위로 스크롤해서 맨 위로 올라가면 아무 텍스트 요소나 클릭해서 바로 그 자리에서 편집할 수 있습니다. 또는 이 요소를 선택한 상태에서는 왼쪽에 있는 이 패널에서 변경할 수 있는 옵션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콘텐츠 탭에서는 제목, 링크, 그리고 제목과 같은 요소의 에이치티엠엘 태그 등을 변경할 수 있고 스타일 탭에서는 텍스트의 스타일을 변경할 수 있는 모든 옵션을 찾을 수 있습니다. 콘텐츠 탭과 스타일 탭의 설정에 익숙해지면 다른 모든 요소들도 비슷한 방식으로 작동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창을 닫고 버튼을 클릭해 봅시다. 버튼의 콘텐츠 탭에서는 버튼의 유형, 텍스트, 링크를 변경할 수 있고 스타일 탭에서는 버튼의 모든 스타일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스크롤하면 이미지에도 동일한 방식이 적용됩니다. 이 이미지를 선택하면 이미지 선택으로 이동해서 파일 업로드를 선택하고 파일을 선택한 후 열기를 클릭하고 선택을 누르면 다른 요소들과 마찬가지로 스타일 탭에서 이 사진의 스타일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맨 위로 스크롤 해봅시다.
상단바에는 몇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사이트가 모바일이나 태블릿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데스크톱 모드에서 사이트를 디자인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페이지 dropdown을 사용해서 다른 페이지로 이동해 변경을 시작할 수 있고 여기 있는 버튼으로 변경 사항을 게시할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을 사용해서 사이트를 미리 볼 수도 있습니다. Elementor를 사용하면 새 페이지를 추가하거나 메뉴 옵션을 변경하거나 웹사이트의 헤더와 footer를 수정하거나 추가 무료 템플릿을 이용해 페이지에 새로운 블록을 추가하는 것도 매우 쉽습니다. 초보자이시고 이러한 변경을 단계별로 배우고 싶으시다면 설명란에 링크된 제 Elementor WordPress tutorial을 꼭 확인해 보세요. 챕터 timestamp가 표시되어 있으니 보고 싶은 tutorial 부분으로 바로 이동할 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무료 호스팅 제공 업체를 테스트하면서 겪었던 한계와 답답함에 대한 제 경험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무료 호스팅에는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부정적인 측면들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무료 호스팅은 돈을 전혀 쓰지 않고 사이트를 시험해 볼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tutorial에서 보셨듯이 WordPress 설치를 테스트해 보는 데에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테마와 템플릿을 시도해 볼 수 있었고, Elementor를 사용하는 것이 마음에 드는지 확인할 수 있었으며, 유료 호스팅이나 유료 도메인에 가입하지 않고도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무료 도메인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무료 호스팅의 단점 중 하나는 여러 가지 이유로 호스트가 여러분의 웹사이트를 삭제할 수 있다는 점이고, Infinity Free와 같은 일부 호스트는 여러분의 콘텐츠를 사용할 권리를 보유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무료 호스팅을 안정적인 장기 솔루션으로 신뢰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무료 호스팅 제공업체가 여러분의 콘텐츠나 웹사이트 자체에 광고를 삽입하지 않더라도 계정 설정이나 제어판에는 많은 광고가 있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영상의 시작 부분에서 우리가 본 것과 같습니다. 제가 프리호스팅 닷 컴을 테스트했을 때 특히 크롬을 사용할 때 설정 과정이 약간 버그가 있었습니다. 방금 여기서 저는 Elementor로 편집하기 view에 접근하기 위해 secret 창을 열어야 했던 것을 보셨죠. 가끔 무료 호스트에서 WordPress를 설치할 때 여러 번 시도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설치가 완전히 끝나지 않은 경우도 몇 번 있었고 유료 호스팅을 사용할 때보다 테마나 템플릿에 WordPress를 설치할 때 더 많은 단계가 필요합니다. 무료 호스트를 사용하면 일반적으로 웹사이트가 더 느리게 로드되는데 이는 제가 테스트하면서 자주 본 현상입니다. 지원이 거의 없거나 제한적이고 보통 원하는 대로 웹사이트를 운영하는데 방해가 될 수 있는 다른 제한 사항들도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무료 호스팅의 모든 단점을 정리하면 사용할 수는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처럼 결국 값어치만큼만 얻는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모든 이유로 이런 제한과 불편을 피하고 싶다면 저렴한 유료 호스팅을 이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저는 제 사이트 중 많은 곳에서 Hostinger를 사용하고 있는데 무료 호스팅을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속도도 빠르고 신뢰성도 높으며 WordPress 설치도 훨씬 쉬워졌고 무료 도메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더 많은 할인을 받을 수 있도록 설명란에 특별 할인 링크를 넣어두었습니다. 무료 호스팅은 단순히 WordPress와 Elementor를 실험해보고 싶을 때는 괜찮지만 저희 특별 링크를 사용하면 Hostinger에서 일 년에 오십 달러 미만 또는 이 년에 약 칠십오 달러로 웹사이트를 호스팅할 수 있습니다. 만약 Hostinger를 선택하신다면 따라 하실 수 있는 WordPress 전체 단계별 튜토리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영상에서는 방금 무료 호스팅으로 진행했던 것과 똑같은 과정을 Hostinger를 사용해서 보여드립니다. 나머지 모든 것은 여전히 무료이지만 프리미엄 호스팅이 제공하는 모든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이트를 제대로 설정하고 싶으시다면 다음 영상을 클릭하거나 아래 설명란의 영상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